안녕하세요. 금융위기 가능성이 적다고 언론에 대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근거 있는 자신감이라는 제목인데요. 사실상 한국은행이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고 있다고 보면 맞겠습니다. 올바른 정책 대응으로 관리 가능한 수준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부총재 보라고 하는 이가 홈페이지 블로그에 이렇게 올렸답니다. 경제 위험 요인에 적극적으로 대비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위험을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거나 위험 대응 능력을 과소평가해 오히려 위험을 증폭시키는 우려를 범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대외 여건은 매우 녹록치 않은 상황이죠. 게다가 실물 경제 위축에 더해서 가계부채, 부동산, 금융, PF 대출 등의 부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죠. 역대 그 어느 때보다 심각한 위기가 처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 위기를 자초할 필요 없다. 경계를 하되 지나친 우려는 하지 말라. 금융위기 가능성이 낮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뭡니까 이거? 개소리죠, 개소리. 지금 매우 위험한 상황이죠. 매우 위험한 상황. 그리고 단기 금융시장의 안정세 회복, 그리고 원달러 환율 하락 등으로 하향 안정세를 이어갈 걸로 예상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원달러 환율이 하락한다. 실제로 하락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국민연금의 그 연기금이 줄어들고 있고요. 외환 보유액 또한 줄어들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clears throat> 국민연금하고 외환 보유액을 써서 환율을 또 받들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지금 벌리고 있는 게 지금의 정부입니다. 그런데 별일 없는 것처럼 얘기하면 뭡니까? 국민들을 기만하는 거죠. 사기치는 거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2021년에 한국의 외환 보유액은 4,631억 달러, 지금은요 4,231억 달러입니다. 무려 400억 달러가 날라갔습니다. 이걸 가지고 원달러 환율이 하락 안정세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국민연금도 국민연금 손실이 수익률이 마이너스 5%입니까? 6%입니까? 뭐 이렇게 상황이 많이 안 좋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괜찮다라고 얘기합니까? 주가가 괜찮다고요? 코스피 지금 삼성전자 2022년 4분기 전년 동기 대비 69% 마이너스, LG전자 91% 마이너스, 뭐 이게 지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들의 2022년 4분기 실적입니다. 주가가 괜찮아질까요? 아니죠. 상상을 초월하는 지금 꽤나 충격적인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주가가 소폭 올랐다, 뭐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실제로는 매우 우려스럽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괜찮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없다라는 이야기죠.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되면 대한민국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충격, 그 충격을 절대로 비껴날 수 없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잠깐만요. 아니, 뭐가 묻어가지고요. 이게 절대로 지금 현재 상황을 괜찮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인데 한국은행의 고위직 관료가 대놓고 국민들 상대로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기초경제 여건과 자산 가격 간의 괴리 축소, 가계부채 증가세 둔화 등으로 장기적으로 괜찮은 걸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가계부채, 가계채무 상환 능력 현재까지 큰 문제가 없다. 큰 문제가 없다? 미친 거 아니냐라는 거죠. 주택담보대출 받은 차주의 평균 DSR이 60%입니다. 60%. 60%가 무슨 의미입니까? 월급을 예를 들어서 200만원 받으면 빚 갚는데 120만원 쓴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괜찮은 거냐고요. 절대로 괜찮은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택담보대출 연체율도 낮다고 평가 안 됩니다. 쓰레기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차주의 소득만 고려해서 산출한 거다. 실제로는 배우자하고 동거가족이 함께 공유하는데 배우자 동거가족의 소득까지 고려하면 실질 DSR이 40% 수준이라고 분석했답니다. 말장난하는 거죠. 지금 실제로 대출을 땡길 때, 연결할 때 어떻게 땡깁니까? 남편뿐만 아니라 아내의 소득까지 같이 감안해가지고 땡기죠. 저기 DSR이 60%라는 건 매우 우려스러운 수준입니다. 60.6이나 62, 63이나 뭐가 크게 다르다라는 거죠. 60% 수준이라는 걸 괜찮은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매우 우려스러운 수준이죠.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100일 때 DSR이 한 25% 정도 된답니다. 지금 현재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얼마입니까? 200이 넘습니다. 이때까지 역사상 200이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현재 최근에 1, 2년 사이에 200이 넘었습니다. 부동산 관련한 거품이 엄청나다라고 보면 맞다라는 겁니다. 근데 DSR 60%를 별로 문제가 아닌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 사람은 누굽니까? 대한민국의 역적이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DSR 60%를 별일 아닌 것처럼 얘기하는 놈들은 그냥 미친놈이죠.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면서 괜찮은 것처럼 얘기하면 뭡니까? 사기고 기만입니다. 절대로 우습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한국은행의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 주택가격 하락 등 부동산 경기 부진이 단기에 그칠 경우에 금융기관의 전반적인 자본 비율은 양호할 수준으로 유지할 걸로 예상했답니다. 1년간 주택가격 15% 하락하는 단기에 그쳤을 때. 근데 주택가격이 대폭 하락하고 부동산 경기 부진이 장기화할 경우 3년간 30% 하락할 때 금융기관의 자본 비율도 상당폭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걸 예외적 상황을 가정한 스트레스 테스트라고 그냥 은근슬쩍 그냥 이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실은요, 3년간 주택가격 30% 하락하는 게 현실이 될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과도하게 위축되거나 불안해할 필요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불안해해야 됩니다. 위축돼야 됩니다. 우려스러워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매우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위축되거나 불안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불안감을 느낄 때 그 불안이 나쁜 감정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실제로 불안은 어떻습니까? 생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감정입니다. 불 가까이에 가면 뜨거워서 내 몸이 불탈 수 있고 데일 수 있음을 두려워해야 된다라는 거죠. 불 가까이 갔는데 그 두려워하는 마음이 안 생겨서 그냥 불에 더 가까이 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타들어가고 불타 죽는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불타 죽기 직전의 상황에 있는데 괜찮은 것처럼, 별일 아닌 것처럼 한국은행의 고위직 관료가 국민들에게 대놓고 거짓말하고 있다, 사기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근거 있는 자신감이라고요. 어디서 개수작입니까? DSR 60%가 별일 아닌 일입니까? 절대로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DSR 60%인데 금융위기 가능성이 적다라고 얘기하면 그는 사실상 국민의 세금을 받아서 일하는 관료로서의 자격이 없는 거고, 국민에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서 국민들을 절벽으로 떨어뜨리는 사악한 쓰레기이고 악마이고 역적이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이 27조를 들여서 대기업들, 건설사들의 미분양 물건을 사주라고 지금 대놓고 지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쓰레기죠, 쓰레기. 거래가 안 되면 비싼 가격이면 싸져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10억 하던 아파트 1억 2억에 팔아야죠. 그리고 경쟁력이 없어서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하면 퇴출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정부가 그러한 상황들을 우려해서 사줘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이 지금 금융위기 가능성이 적다라고 거짓말할 게 아니라 국민들 앞에 모든 걸 다 까발리고 석고대죄하고 정말 우려스러운 상황이다라고 얘기하고 기준금리도 현실적인 수준으로 올려야 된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미국보다 한국의 기준금리가 최소 1% 이상 높아야 외화 유출도 안 되고 금리, 물가도 진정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영끌족들 가계대출을 우려해서 저렇게 찔끔찔끔 금리를 올렸다가는 물가 폭등하고 결국 한국의 경제 또한 폭망한다. 외화 보유고도 바닥나고 이래저래 한국의 경제위기가 더 심하게 닥칠 수 있다. 지금은 사실상 경제적인 리스크를 제대로 관리 못하고 있다, 대응 못하고 있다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